안녕하세요, 콜라병입니다. 제가 유튜브를 좀 띄엄띄엄 올리긴 해도 이 정도로 텀이 길었던 적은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제가 전에 사기당했을 때도 되게 심적으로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뭐 돈적인 부분도 정말 크긴 한데 심리적인 부분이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뭔가 믿음에 대한 배신이잖아요. 그냥 이게 뭐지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가지고 아마 제가 유튜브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으면 그분들은 유튜브 내에서 제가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지 계속 지켜보고 있을 것 같긴 한데 요즘은 누군가 저를 건물 밖으로 자꾸 밀어내는 기분이 들어요. 제가 그간 있었던 일을 얘기 하나 안 하나 계속 지켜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힘들다고 해서 도와준 게 다인 것 같은데 나는 나를 계속 안고 살아야 되는데 저는 참 제가 힘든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를 요새는 안 믿으려고 하는 중이에요. 그래서 최근에 되게 뜬금없지만 합숙하면서 일할 수 있는 보안업체에서 일을 하다 왔어요. 한 십칠 일 정도 일을 하다 왔다 보니까 유튜브가 더 늦어진 것도 있어요. 한 달 전에 올렸던 브이로그가 꽃감알바 하다 그 중간에 이제 제가 합숙을 갔다 보니까 제가 다 못 올리고 갔더라고요. 그래서 마저 올리려고 합니다. 너무 텀이 길었죠? 죄송해요. 요새는 제 생각 얘기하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. 좋은 얘기도 나쁜 얘기도 뭔가 가슴이 두근두근 거린다고 해야 되나? 불안하기도 하고 심장이 떨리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자꾸 눈물이 나기도 하고 제가 <laughs> 어, 얘기하는 게 요새 너무 힘들어서 유튜브를 녹음을 여러 번 하긴 했는데 말이 잘 안 나오긴 하더라고요. 중간에 일하다가 제가 너무 스트레스가 심해지니까 어, 숨이 진짜 확 하고 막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<laughs> 어, 그, 어, 중간에 한번 하셨으니까 너무 괴로워가지고 <laughs> 운 적도 있긴 한데 어, 근데 그때 진짜 절 너무 많이 도와줬어요. 같이 일하시는 두 분이. 그래서 너무 고맙더라고요. 뭔가 아, 나 지금 정신 차려야 돼. 나 지금 정신 놓으면 안 돼. 막 이러면서 일을 하는데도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.
<laughs> 추석 곶감이다 보니까 이게 주문량이 진짜 많더라고요. 들어오는 곶감도 몇백 개씩 되고 하니까 와, 정신이 없는 거예요. 상하차 갔다가 냉장고 갔다가 판매하러 갔다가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니까 진짜 다른 생각을 할 틈이 사실 없긴 했어요. 그리고 하면 할수록 일이 늘어가니까 그런 것도 좀 저한테는 되게 보람으로 느껴졌던 것 같아요. 그런 게 없었으면 되게 힘들었을 것 같아요. 지금보다 더 뭔가 아, 나도 좀 더 용기를 내보자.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자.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잘 생각을 해보자 라는 생각도 들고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일을 하는 그 과정 속에서. 앞으로는 그림 쪽 일 말고 다른 쪽 일을 같이 병행하면서 그림 쪽 일을 할 것 같아요. 정말 많은 경험이 필요하구나. 그리고 좀 더 내가 못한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많이 하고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냥 나의 어리숙함이 너무 싫은 거 있죠. <laughs> 내가 어리숙하지만 않았어도. 지금은 힘들지만 이 힘든 시간을 잘 이겨내면 분명 저는 더 단단해지고 어, 정말 단단한 사람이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꼭 그랬으면 좋겠어요. 아, 가슴이 찢어진다는 게 이런 거구나. 전에 전남친한테 사기당한 거보다 지금이 더 가슴이 아픈 것 같아요. <laughs> 말로 표현이 안 돼요. 정말 이게 어떤 고통이라고 말로 표현을 못하겠어요. <laughs> 너무 아파요. 아, 그래서 <laughs> 잘 이겨내 보려고 해요. 그냥 지금은 진짜 힘들긴 한데 분명 잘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전 생각을 해요. 원래 사람은 다 힘든 일이 다 있잖아요. 나만 힘든 건 아니니까. 근데 어떻게 이겨내냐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사람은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그 방향이 정해지는 것 같아요. 옛날엔 그게 이해가 안 됐거든요. 근데 요새는 그게 이해가 돼요. 아, 나는 나를 아끼지 않고 지금까지 살아왔던 게 계속 그런 방향으로 흘러갔나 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이제 다시 산다고 하면 정말 반대로 살 것 같아요. 나를 진짜 아끼면서 살 것 같아요. 이제 남들이 날 정말 이용당하게 두지 않을 것 같아요. 그게 어떤 기분인지 너무 괴롭다는 거 이번에 너무 많이 느꼈어요. 계속 믿고 기다리고 믿고 기다리고 계속 믿고 기다렸는데 어떠한 미안한 감정도 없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진짜 많이 생각한 것 같아요. 다시 이렇게 살지 않을 거야. 다시 이렇게 살지 않을 거야. 저는 살면서 저를 되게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 많이 만났거든요. 근데 그럴 때마다 아, 내가 모자라서 그렇다고 항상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아, 난, 아, 그, 나를 위한 조언이라고도 항상 생각을 했고 그런 말을 들어도 싸다고 항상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나 자신에 대해서. 근데 제가 저한테 그렇게 대하면 안 됐던 것 같아요. 왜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? 하고 따졌었어야 됐던 것 같아요. 너 나한테 그, 그런 얘기 하면 안 되는 거야? 하고 따졌었어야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처음으로 화도 내봤던 것 같아요. 진짜 처음으로. 전 그렇게 제가 화를 내본 게 진짜 몇 안 되거든요. 정말 악을 악을 쓰면서 화도 내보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정말. 저뿐만 아니라 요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 너무 많잖아요. 정말 다들 힘내셨으면 좋겠어요. 정말 힘내서 꼭 이겨냈으면 좋겠어요. 저는 다 이겨낼 수 있다고 정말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힘든 일 있으면 다 이겨내셨으면 좋겠어요. 요새는 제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근데 가다 보면은 제가 어딘가에는 도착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. 너무 힘들지 않게 도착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렇네요. 아, 울지 않으려고 했는데 다 울면서 얘기해서 너무 죄송해요.
아니 고객님들 저기 저거 저 언니 계산하는 거 따라다니는 아, 진짜요? 네, 뵐게요. 뵐게요.
네. <laughs> 추석 잘 보내세요. 야, 무겁다. 명절 잘 보내세요. 알았죠? 잘 들어가. 추석 잘 보내고.
네.
잘 들어가. 조심해서. 일하면서 정말 제가 잘 못하는데도 열심히 가르쳐준 언니, 그리고 잘 챙겨준 동생 너무 감사해요. 꽃감 패밀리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 사, 사, <laughs> 사랑합니다. 그리고 감사합니다. 어? 작년보다 올해 더 판매가 잘 됐다고 추석 선물 세트를 이제 선물로 주셨어요. 그래서 어, 난생 처음 이렇게 고급진 꽃감도 한번 먹어보고
맛있다.
꽃감 알바 끝나자마자 서울로 면접을 보러 갔어요. 좀 뜬금없긴 한데 국가보안요원을 뽑는다는 알바글 보고 나서 바로 지원했고 어, 면접 오라고 해가지고 갔거든요. 합숙을 하면서 일을 해야 된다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이때 당시에 제가 너무 힘드니까 아, 속세에 그냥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. 어딘가 그냥 들어가서 일을 하던가 그러고 싶었는데 이 알바가 딱 그런 일이더라고요. 숙식 제공되고 그리고 먹는 것도 다 여기에서 해결 가능하고, 다만 이제 좀 근무 시간은 좀 길긴 한데 그래도 그런 것들이 전 다 좋아가지고 면접 보고 일하라고 연락이 와가지고 십칠 일 동안 보안요원으로 합숙 다녀왔습니다. 그래서 다음에는 제가 합숙 들어가서 있었던 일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오늘도 너무 힘들게 제 브이로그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좋아요와 구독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. 안녕.